안녕하세요. 코슬립TV 신홍범입니다.
공부를 할 때 아니면 또 업무를 보실 때 이 집중력이 떨어져서 힘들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집중력 저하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 중에 이제 우리 대표적인 질환이 있죠. 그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, 이나 ADHD 아니야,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. 사실은 우리가 이제 집중력 저하와 관련해서 생각해 볼 것이 집중력 저하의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라는 건데, 어, 생각보다 이 졸음으로 인해서 집중력 저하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사람이 졸리면, 그러니까 즉 뇌 기능이 떨어지면 뇌 활동이 잘 되지 않겠죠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집중력이 떨어지는 겁니다. 그러면 어떤 공부를 하거나 어떤 회의에서 뭔가 집중해서 뭔가를 하려고 해도 일의 능률이 오르지 않는 거죠. 공부도 잘 되지 않고 중간에 뭐 놓친다든지 제대로 못한다든지 기억이 안 난다든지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. 여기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뭔가 능률이 오르지 않을 때 나는 집중력이 떨어져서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집중력 저하의 원인이 졸음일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졸음도요, 우리가 갑자기 졸려서 이렇게 사고 위험이 날 정도의 그런 졸음도 있지만 명백하게 뚜렷하게 느낄 정도로 졸리지는 않지만 지속적으로 이렇게 졸음 상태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뇌 기능이 떨어지죠. 우리가 뭐 수학 문제를 푼다든지 이런 게 잘 안 될 수 있고, 뭔가를 외운다든지 읽고 이해한다든지 판단을 내린다든지 이런 일들이 잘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졸음으로 인한 어, 집중력 저하의 한 예가 되겠죠. 어, 제가 이제 기면증이라고 해서 심하게 졸리는 환자들 진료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분들 중에 이제 수면 클리닉을 찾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집중력 저하, 학습 능률의 저하. 그래서 이제 공부가 잘 안 되고 자꾸 실수하게 되고 운전하다가 졸게 되고 사고 위험도 있고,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. 그래서 이제 오시게 되는 거죠. 이처럼 음, 졸음은 집중력 저하라는 모습으로 나올 수 있고, 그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로 우리 삶을 위협하는 존재가 될 수 있다. 그래서 졸음을 느낀다면, 아니면 집중력 저하가 지속적으로 있다면, 나 수면 질환 아니야? 혹은 집중력을 떨어뜨리는 수면 문제가 있는 건 아니야? 이렇게 이제 한번 알아보시고 검사를 해보시면 좋겠고, 기면증을 포함한 과다수면증 가능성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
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